비행기 난기류 속에서 배운 내가 붙들린 인생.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 출장을 위해 비행기에 올랐고 창가 자리에 앉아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비행기가 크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난기류였습니다. 기내에 긴장감이 흐르고 아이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. 아, 이 비행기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구나. 그는 조용히 눈을 감고 짧게 기도했습니다. 하나님, 제 생명을 주님 손에 맡깁니다. 그때 옆자리에 앉은 아이가 겁에 질린 눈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. 그는 아이의 손을 살짝 잡아주며 말했습니다. 괜찮아, 우리 잠시만 같이 버텨보자. 그 짧은 손길 속에서 그는 깨달았습니다. 믿음이란 내가 상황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긴 채 이웃의 손을 잡아주는 것임을요. 성경은 말합니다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예수님은 우리가 흔들릴 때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입니다. 십자가에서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추락을 대신 감당하셨기 때문입니다. 두려운 상황 속에서 주님께 맡기고 내 옆 사람의 손을 잡아주세요. 그것이 하나님 사랑이고 이웃 사랑입니다.